네, 안녕하세요. 2024년 5월 3일 금요일 킴스 미국 주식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시장 기준 5월 3일 금요일 장 시작 전인 겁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댓글에 감사하다는 댓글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감사하다는 댓글은 제가 영상을 꾸준히 올리는 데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러면 어제 미국 증시 어땠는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나스닥 종합지수 1.51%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상승하는 양봉을 뽑아주었고 지금 이렇게 되면 갈색선 121선 부근에서 쌍바닥 패턴도 나올 가능성 점점 높아지는 것이죠. 자, 오늘 고용지표 발표가 있습니다. 이번 고용지표 발표에서 지표가 둔화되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자, 전에도 제롬 파월 의장이 고용지표가 둔화되는 것을 보여준다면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언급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 다들 고용지표 발표 잘 봐주시고 둔화되어야 증시에는 더 좋다는 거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금요일이니 다음 주 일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 월요일에 팔란티어 테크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고 화요일에는 월트 디즈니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죠. 수요일에는 우버 테크놀로지와 에어비앤비, ARM 등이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미국 증시 앞으로의 시나리오 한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쌍바닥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어제부로 조금 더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늘 고용지표 발표까지 둔화되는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했을 때 쌍바닥 패턴의 가능성은 더 높아지는 거겠죠. 자, 일단 쌍바닥 패턴의 가능성, 그 다음에 역 N자형 하락 파동으로 인해서 빨간색 선 241선까지의 조정을 보여준 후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 증시는 2분할로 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지금 부근에서 1차 매수, 그 다음에 빨간색 선 241선에서 2차 매수분을 준비하면서 매매를 진행하셔야 되는 자리입니다. 자, 다음으로 다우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우존스도 지금 쌍바닥 패턴의 가능성이 많아지면서 어제 0.85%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자, 다우존스도 마찬가지로 쌍바닥 패턴의 가능성이 있는 것이고 역 N자형 하락 파동의 가능성도 존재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에는 두 시나리오 다 우상향한다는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종목들 하나하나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퀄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퀄컴 어제 9.7%가량 큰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퀄컴은 제가 저번에 실적 분석도 한번 해드렸었죠. 실적 굉장히 좋게 나왔고 2분기 매출 가이던스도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자, 퀄컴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2021년도 고점까지는 충분히 올라와 줄 수 있고 결국에 21년도 고점까지 시원하게 뚫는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자, 퀄컴 같은 경우에는 초록색 선 61선 부근에서 1차 매수, 갈색선 121선에서 2차 매수분을 언급해 드렸는데 지금 그러면 1차 매수분만 매수가 되고 상승 중에 있는 것이죠. 자, 이렇기 때문에 지금은 분할로 반드시 시장을 대응해 주셔야 되는 것이고 결국에는 조정을 받고 올라가느냐 아니면 바로 올라가느냐의 차이입니다. 물론 지금은 조정 시기이기 때문에 다들 어느 정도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죠. 당연히 상승장보다는 조정장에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자, 조정장에서 대비할 수 있게 SQQQ, SOXS도 언급해 드렸고, 조정장에서는 이 저가 매수를 진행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셔야 되는 겁니다. 주식시장에는 상승장이 있으면 조정장이 있고, 조정장이 끝나면 다시 한번 상승을 하는 것입니다. 모든 분들이 상승장 때보다 즐겁지 않다는 거 다들 알고 있고, 그 다음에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을 다 인정하면서 기다릴 줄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 따라서 퀄컴 지금 한 번에 갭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 조정은 살짝 보여줄 수 있어도 지금 중기, 장기 지표가 다 상승 추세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 지금 181달러도 넘는 모습을 다음 달에는 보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조금 수익 챙겼다가 또다시 모아갈 수 있는 자리 생길 수 있겠죠. 자, 다음으로 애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플 실적 발표가 되었었죠. 매출은 컨센서스 대비 소폭 상회하는 매출을 보여주었고 자사주 매입 계획 발표까지 있었습니다. 자, 중국향 매출도 컨센서스 대비 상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지금 중국향 매출이 컨센서스 대비 상회했다는 뉴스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자, 또한 3분기 성장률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전환이 될 것이라고 발표를 했고, 자사주 매입 규모도 작년 대비 22%나 증가한 1,100억 달러로 발표를 하였습니다. 주당 배당금도 4% 인상한 25센트로 상향하였죠. 애플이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이번 실적 발표에서 많이 준비를 했다는 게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어제 2.3%가량이 상승하였고 지금 시간 외에서는 6%가량 추가적으로 상승하고 있으면서 총 8%가량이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 결과 1차 목표가로 제시해드렸던 180달러를 터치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멤버십에 들어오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 가능한 종목과 목표가까지 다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거의 모든 종목을 다 정리해드리고 있고 오늘도 또다시 정리를 해드렸죠. 제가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이 매매하기 편하게 투자를 어렵지 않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투자는 친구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당연히 조정장에는 약간은 힘들 수 있지만 그 부분만 인내하고 조금만 버틴다면 결국에 미국 증시는 계속적인 우상향을 보여주니까 조정이 나올 때 매수 타점을 잘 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 결과적으로 애플 2단계 박스권 하단 라인에서 추가적인 하락을 방지하기 위해서 애플 경영진들이 이를 갈고 호재를 발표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자, 이렇다라고 했을 때 첫 번째 이 박스권 상단 라인 가격대로 봤을 때 96달러까지도 올라갈 가능성이 생기게 되었고, 지금 중기지표, 장기지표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애플은 2단계 박스권 하단 라인에서 모아간 종목이죠. 자, 다음으로 엔비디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비디아 어제 3%가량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지금 초록색 선 61선 부근에서 지지 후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엔비디아도 지금 중기지표, 장기지표 다 상승 추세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다음 달까지는 950달러까지도 올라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엔비디아는 초록색 선 61선 부근에서 1차 매수, 갈색선 121선 부근에서 2차 매수를 대응하면 된다라고 언급해드렸죠. 결국에는 엔비디아는 지금 눌렸다 살짝 반등 중에 있고, 또는 역N자형 하락 패턴으로 121선까지 하락하고 나서 반등하는 두 가지의 시나리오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자, 엔비디아는 제가 이때부터 매수 타점 공유해드리면서 한 차례 90%가량의 상승을 먹었었죠. 자, 다음으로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도 지금 분할 매수가 가능한 가격대라고 언급해드리고 있고, 지금 갈색선 121선 부분까지 내려오게 되었죠. 다음 주에는 단기 지표 바닥권 다지면서 골든 크로스 나와줄 수 있겠고, 그러면 단기, 중기, 장기 다 상승 추세로 돌리면서 다음 주에는 한 차례 900달러까지도 상승하는 모습 보여줄 수 있겠죠. 자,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도 자, 이때 매수 타점 공유해드리면서 한 차례 300%가량의 상승을 먹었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도큐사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큐사인 어제 2.5%가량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지금 단기 지표 상승 추세, 중기 지표 상승 추세, 다음 주에는 장기 지표까지 골든 크로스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도큐사인 지금 가격대에서 분할 매수가 당연히 가능한 구간이고, 1차 목표가는 62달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크게 봤을 때 하락 추세 마무리하고 지지 후 반등하고 있는 구간에 위치하고 있죠. 자, 다음으로 셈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셈텍 지금 거의 2주 가까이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양봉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제도 2.7%가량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셈텍은 이때 매수 타점 공유해드리고 나서 지금까지 약 57%가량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셈텍도 마찬가지로 하락 추세 마무리하고 지지 후 반등할 때 매수 타점 공유해드린 것이죠. 셈텍은 하락하는 음봉 나올 때 비중 축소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강한 자형 상승 파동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마이크로소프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도 다음 주에 장기 지표 골든 크로스 나올 수 있겠죠. 그러면 장기, 중기, 단기까지 다 상승 추세로 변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1차 매수, 그 다음에 최악의 경우 빨간색 선 241선까지도 하락할 가능성은 존재합니다. 그렇게 크게 보고 있진 않습니다. 지금 가격대에서 1차 매수 빨간색 선 241선 360달러 부근에서 2차 매수를 진행할 수 있겠죠. 360달러는 정말 강력 매수를 할 수 있는 지점이겠고 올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보고 있긴 합니다. 자, 다음으로 알파벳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파벳 핑크색 선 5일선에서 정확히 지지하면서 지금 단기 반등을 보여주고 있죠. 알파벳은 지금 구간에서는 신규로 들어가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대고 핑크색 선 5일선 깨질 때 이때 매수한 사람들은 수익을 조금씩 챙겨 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알파벳은 이러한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서는 제가 매수 타점을 많이 공유해 드렸었죠. 결국에 2024년 이러한 상승 추세를 타면서 계속적인 우상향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아마존닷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마존닷컴도 계속적으로 분할 매수의 관점을 초록색 선 61선 부근에서 언급해드리고 있죠. 초록색 선 61선 부근에서 1차 매수, 그 다음에 최저 갈색선 121선 160달러 부근에서 2차 매수를 진행하시면 아마존닷컴도 2024년 큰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 2024년 계속적인 우상향 랠리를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마존닷컴은 자, 이때부터 계속적으로 가져가시라고 언급해 드렸었죠. 자, 다음으로 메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타도 지금 구간 분할 매수를 할 수 있는 가격대죠. 단기 지표 골든 크로스 나와주면서 이틀 전부터 분할 매수의 관점을 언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가격대에서 1차 매수, 그 다음에 최악의 시나리오 빨간색 선 241선에서 2차 매수를 진행하면 되겠죠. 빨간색 선 241선 가격대로 봤을 때 360달러 부근인데 360달러 부근까지는 내려올 가능성 희박하다라고 보고 있긴 합니다. 다음 주에는 단기 지표 상승, 중기 지표 상승, 장기 지표까지 갈색선 121선만 지켜준다라면 가격으로 봤을 때 420달러만 지켜준다라고 했을 때 장기 지표도 골든 크로스 나와줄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팔란티어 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란티어 테크 월요일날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고, 자, 갈색선 121선 부근에서 분할 매수 타점을 많이 공유해 드렸었죠. 지금 벌써 하단 라인부터 12%가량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고 지금 단기 지표, 중기 지표, 장기 지표까지 다 상승 추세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가 팔란티어 테크는 이때 한 번에 매수 타점 공유해 드리면서 한 차례 53%가량의 상승을 먹었었죠. 자, 다음으로 월트 디즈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트 디즈니 다음 주 화요일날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죠. 월트 디즈니는 초록색 선 61선 부근에서 1차 매수, 그 다음에 갈색선 121선 100달러 부근에서 2차 매수를 진행하면 된다라고 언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하락 추세 마무리하고 지지 후 반등할 때, 자, 이때 매수 타점을 한번 공유해 드렸었죠. 그 후로 약 30%가량의 상승을 먹고 나서 지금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잡고 있는 중입니다. 자, 다음 주에는 장기 지표까지 골든 크로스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자, 다음으로 모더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더나 어제 멤버십 영상에서 1차 목표가 129달러를 언급해 드린 바가 있죠. 129달러는 이 파란색 선 481선까지의 가격대였고 어제 15%가량 상승하면서 목표가 129달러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모더나는 지금 하락 추세 마무리하고 지지 후 반등 구간에 있죠. 앞으로 모더나는 상승폭이 많이 남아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슬라, SOXL, TQQ, S&P 500, TMF, AMD, TSMC, 인텔 같은 종목들은 제가 곧바로 멤버십 영상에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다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 다음 주부터는 대부분의 종목들이 장기 지표가 골든 크로스 나오는 위치에 있습니다. 오늘 고용 지표 발표까지 시장 참여자들이 원하는 결과까지 나온다라고 했을 때 다음 주에 전체적인 지수 쌍바닥 패턴을 만들면서 올라갈 가능성도 존재하게 되는 거죠. 자, 일단 지금 전체적으로 조정장에 있습니다. 누구나 기뻐할 수 없는 조정장이고 지금 5월달 이 한 달만 조금 버티시면서 아니면 짧게 이번 주, 다음 주까지만 버티신다면 좋은 날이 한 번 더 찾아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투자라는 것은 원래 그런 겁니다. 상승이 있으면 하락이 있고 하락이 있으면 상승이 있는 것입니다. 너무 조정장에 스트레스 받아 하지 마시고 앞으로 수익 낼 것을 생각하면서 행복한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감사하다는 댓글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